이번 시간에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알아봐야 될 것은 원주율이라는 개념하고요. 중학교 과정에서 원주율을 사용하는 방법, 이거부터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초등학교 때 배운 내용이죠. 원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잠깐 복습을 하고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원주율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율이라는 게 뭐냐면요, 원의 지름과 원의 둘레 사이의 비를 우리 원주율이라고 하죠. 쉽게 말해서 원의 둘레를요, 지름으로 나눈 값을 원주율이라고 하는데요. 작은 원이건 큰 원이건 간에 원의 둘레를 지름으로 나눈 값은 항상 일정하게 나옵니다. 그 일정한 값을 우리는 원주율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실제로 구해보면 그 값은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오거든요. 대략 삼 점 일사 일오구이 땡땡땡 이렇게 나오는데, 그 뒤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 규칙적이지 못하면서 계속 끝없이 이어지는 이러한 소수가 나옵니다. 얘네들을 우리는 무리수라고 하는데요. 얘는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배우고요. 일단 이 값을 우리 원주율이라고 하고, 이 원주율은 그 값을 정확하게 나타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원주율 대신 우리 문자를 씁니다. 그 문자를요, 그리스 문자를 따와서 기호로 이렇게 파이 이렇게 씁니다. 읽어줄 때는 파이라고 읽어주죠. 그래서 원주율 파이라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읽어줍니다. 이 부분 좀 기억하세요. 자주 쓰이는 거니까요. 초등학교 때까지는요, 원주율을 삼이나 또는 삼 점 일이나 아니면 삼 점 일사를 써서 원주율을 계산을 했는데, 중학교 과정 이후부터는요, 이런 구체적인 값들을 쓰지 않고요, 요 파이라는 기호를 써서 원주율을 대신 나타내고, 실제 계산을 할 때는 문자처럼 계산하기 때문에 복잡한 계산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주율은 파이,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이번에는 자, 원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둘레는요, 다른 말로 원주라고 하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한번 배웠던 내용입니다. 중학교 과정에서 문자를 써서 다시 간단히 공식을 정리를 합니다. 자, 원의 둘레 원주를 보통 L로 나타내는데요. 원의 둘레, 즉 원주는요, 초등학교 때 어떻게 배웠냐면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로 배웠습니다. 그럼 중학교 과정에서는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로 나타내거든요. 지름은요, 반지름 곱하기 이와 똑같죠. 그래서 지름은 반지름 곱하기 이와 같고요. 반지름은 중학교 과정에서 소문자 R을 쓰기 때문에 R 곱하기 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줄여서 이알로 나타냅니다. 원주를 공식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기 때문에 이 파이 알 이렇게 나타내기로 약속이 돼 있습니다. 여기서 원주율 파이는요, 숫자보다는 뒤에 오고요, 문자보다는 앞에 옵니다. 그래서 이 파이 알이라고 나타내는데요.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요, 이 파이 알이라는 공식을 이렇게 적용해 주는 게 편합니다. 원주를 구할 때는 지름 곱하기 파이, 즉 지름 파이라고 해주는 것이 실제 문제 풀 때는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원의 넓이를 보겠습니다. 자, 원의 넓이는요, 초등학교 때 어떻게 배웠냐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로 배웠죠. 반지름이 알이니까요, 알 곱하기 알 곱하기 파이인데요. 파이가 문자보다 앞에 오기 때문에 우리는 파이 알 제곱 이렇게 원의 넓이를 나타냅니다. 실제로 또 문제를 풀 때는요, 반지름을 제곱해서 파이를 붙이는 이런 방법으로 원의 넓이를 구해주시는 게 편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원주율은 원의 둘레를요, 지름으로 나눈 값, 얘를 원주율이라고 하고요. 원의 둘레는 이 파이 알 이렇게 구하고 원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 이렇게 정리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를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원에 대해서 빈칸을 채워라 그랬네요. 자, 일 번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원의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알, 즉 반지름이겠죠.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십입니다. 구해보면 바로 이십 파이. 얘가 바로 원의 둘레의 길이겠죠. 실제로 원주율은 파이로 쓰기 때문에 계산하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때보다 훨씬 편하죠. 다음 원의 넓이 보겠습니다. 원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이죠. 즉 알이 반지름이니까 이 반지름 십이죠. 십의 제곱. 십의 제곱이 백이니까 실제로 계산해 보면 바로 백 파이 이렇게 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필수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원과 반원에 대해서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차례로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둘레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여기서의 둘레는 바로 원주를 말하는 거죠. 원주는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요. 반지름이 삼이죠. 그럼 지름은 육입니다. 여기다 파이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바로 육 파이 센티미터. 얘가 이 원의 둘레가 되는 거고요. 다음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원의 넓이는요, 반지름을 제곱하죠. 반지름 삼이니까 제곱하면 구가 됩니다. 여기에 파이만 붙여주시면 되죠. 구 파이. 얘가 바로 원의 넓이고요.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아주 간단하죠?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은 반원입니다. 이 반원의 둘레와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자, 먼저 반원의 둘레부터 구할게요. 자, 둘레는 어디가 둘레냐면, 자, 이만큼은 원주의 반이죠. 거기다가 지름까지 더해줘야 둘레가 됩니다. 자, 그래서 둘레를 구해보면 먼저 원주부터 구하죠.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자, 지름이 십입니다. 그럼 십에다 파이를 붙이죠. 십 파이. 얘가 총 둘레겠고요. 이게 절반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여기까지가 요 반원주고요. 더하기 지름을 더해줘야겠죠. 더하기 십. 얘가 바로 둘레가 되는 거죠. 자, 정리해보면 얘는 약분되죠. 바로 오 파이 플러스 십, 단위는 센티미터겠네요. 얘가 바로 이 반원의 둘레가 되는 거고요. 자, 넓이도 구합시다. 자, 반원의 넓이는요, 원 넓이의 절반이니까, 자, 원 넓이부터 구할게요. 반지름이 오죠. 반지름을 제곱하면 오, 이십오고요. 파이를 붙이면 얘가 바로 원의 넓이 절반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그래서 결과는 이분의 이십오 파이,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얘가 이 반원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